인근 병원 가서 주사도 2번 맞고 약도 지어주셨는데 제가 또 다시 가서 선생님 이 약이 안 들으니 더 좀 독하게 해달라고 내가 그랬어요. 선생님 제가 진짜 너무너무 아파요. 내가 이랬어요. 진짜 선생님 앞에서. 그랬더니 그러시냐고, 그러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안녕하세요, 환자분.
네, 안녕하세요.
수술 전에 어떤 증상 때문에 가장 힘드셨는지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통증 때문에 힘들었어요. 엉덩이부터 쭉 내려가서 종아리까지. 1에서 10으로 따지자면요 10이었어요. 그 정도로 아팠어요. 뭘로 이렇게 망치로 막 때린다는 그런 기분. 너무 아프니까 막 묵직해가지고 아프더라고. 아픈 게. 방에서 주방까지 도저히 걸을 수가 없더라고요. 물을 한 잔 먹고 싶어도 주방에 가서 먹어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아프니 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가다 보면 이 벽이 있잖아요. 벽을 짚고 갈 정도였어요. 그렇게 통증이 심했어요. 약만 먹으면 괜찮은 줄 알고 인근 병원 가서 주사도 2번 맞고 또 약도 지어주셨는데 제가 또 다시 가서 선생님 이 약이 안 들으니 더 좀 독하게 해달라고 <laughs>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나를 더 넣어주셨어요. 근데 그것까지 먹었는데도 별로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하루 이틀 정도는 좀 괜찮다가 다시 다시 아프더라고요.
허리나은병원은 어떻게 아시고 오셨을까요?
허리나은병원은 천호동에 있을 때부터 친자매 언니가 여기서 치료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천호동에 있을 때부터 다녔어요.
황희종 원장님한테 진료 받으셨다고 하시던데, 황희종 원장님께서 수술을 하자고 하셨을까요?
정밀 검사를 MRI까지 다 했잖아요. 선생님 만나러 갔을 때도 너무 아파 보이니까 얼굴에 딱 나와잖아요. 선생님 제가 진짜 너무너무 아파요. 내가 이랬어요. 진짜 선생님 앞에서. 그랬더니 그러시냐고, 그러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그래서 선생님이 치료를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수술 받게 된 거예요.
수술 받고 난 후에는 어떠셨어요?
지금 현재로는 너무 좋아요. 1에서 10% 따진다면은 0이에요.
지금 똑같은 환자분이 계시다고 하시면은 혹시 허리나은병원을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 지인을 여기 많이 추천을 해서 치료를 다 받고 다 좋아졌다고 저한테 고맙다고 항상 그래요.
지인분들한테 소개 많이 해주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감사했던 몇 분 정도 되시는지.
많은데. 많은 게 또 왜 더 많냐면은 지인을 소개했잖아요. 그러면 그 지인이 치료받고 괜찮으니까 또 옆에 있는 지인한테 또 자기 지인한테 소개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더 많아졌어요.
입원하시는 동안 기억에 남는 일은 없으셨어요?
간호사 선생님들이 친절하시더라고요. 어디 불편한 점 없냐고 자주자주 물어보시고 그런 게 참 좋았어요. 뭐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신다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황희정 원장님, 제가 너무 아파서 왔는데 지금은 수술 받고 제가 일상생활까지 돌아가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리나은병원 황 원장입니다. 오늘 살펴보실 분은 60대 여성 환자분이시고요. 한 달 전부터 오른쪽 엉덩이랑 허벅지, 종아리 쪽으로 뒤쪽으로 쭉 내려오는 통증 때문에 한 20, 30분 걷는 걸 많이 힘들어 하셨고, 걷다가 쉬고 걷다가 쉬고 하는 이런 신경인성 파행 증상이 계속 지속되셨던 분이십니다. 주변에서 워낙 만류를 하셔가지고 여기 이 병원에서 치료도 받아보시고 저 병원에서도 주사 치료 받아보시면서 한 달간 보존적 치료만 받아보시다가 도저히 회복이 안 되셔가지고 결국 이제 지인분 소개로 저희 병원에 오셨던 분이신데요. 촬영한 영상 MRI 상에서는 여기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에 협착증 때문에 신경이 내려오다가 꽉 눌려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이 부분을 단면으로 보면은 화살표 해두신 부분에서 요 사이에 마치 모래시계처럼 꽉 끼어 있는 부분, 요게 바로 신경입니다. 천추 1번 신경이고요. 이게 5번과 천추 1번 사이 협소부란 부위에서 신경이 눌리게 돼서 이런 증상이 생기셨던 겁니다. 옆에 보면은 왼쪽도 협착증이 있으시고요. 4번 뼈도 부러졌었고 5번 뼈도 부러졌었고 여기저기 사실 문제 있으신 분은 많았지만 이 협착증이란 게 있다고 해서 반드시 증상을 다 유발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의 증상과 매치를 해서 원인이 되는 문제가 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게 딱 여기 천추 1번 신경의 증상과 매우 똑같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수술해서 해결해 드리면 좋아지시겠다 환자분께 말씀을 드렸고, 다행히 수술 동의를 해 주셔서 수술 진행을 하셨습니다. 수술 전 영상과 수술 후 영상인데, 수술 전에는 여기서 지금 신경이 눌려 있었던 게 보이는데 지금은 이렇게 신경이 잘 지나가는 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꽉 끼어 있었지만 신경이 지금은 풀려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점처럼 보이는 게 이게 천추 1번 신경인데요. 안 눌리고 잘 지나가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협착증이 있거나 하면은 이제 수술 권유를 받게 되시면 당연히 무서우실 거예요. 무서우실 수 있지만 요즘은 사실 기술도 많이 좋아진 것도 있고요. 후유증도 거의 최소화할 수 있는 미세 침습 수술들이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참지 마시고, 내가 도저히 이게 일상생활에 해가 될 정도로 이 통증이 나한테 문제가 심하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수술을 꼭 고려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허리나은병원 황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